박상근 시몬 회장님 안녕하세요. 회장님은 저를 모르시지만 저는 회장님을 잘 압니다. 아주 잘 아는 건 아니고요. 기도회에서 또 유튜브에서 만나서 아는 것이지요. 말씀이 실생활에 녹아 있어서 언제나 힘이 들고 들을 때도 참 재미있습니다. 힘이 있고 들을 때도 참 재미있습니다. 여쭤보고 싶은 것은 다름이 아니고 제가 강아지를 17년 동안 길렀어요. 지금은 제가 혼자 살고 있는데 작년 8월 달에 강아지가 사고로 다리를 못 쓰게 되었어요. 살이 많이 쪄서 걷다가 잘못해서 몸이 뒤집어지면 그걸 사람이 뒤집어줘야지 혼자서는 뒤집지를 못해요. 한마디로 바퀴벌레 같은 거죠. 바퀴벌레가 뒤집어지면 다시 원상으로 뒤집지를 못해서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집을 여러 시간 비운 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보니 강아지가 뒤집어져 있었고 얼마나 여러 시간 그러고 있었는지 뒤집혀서 버둥거린 결과로 등허리 털이 바닥에 갈려서 소복이 쌓여있을 정도였어요. 그리고 얘는 뒤집어지면 좀 가만히 있으면 좋으련만 죽을 힘을 다해서 도로 뒤집으려고 눈을 까 뒤집고 발버둥거려요. 그러니 그 몇 시간을 그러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니 너무 불쌍한 거예요. 그런 일이 있은 후로 강아지는 사지를 못 쓰고 엎드려서만 생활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 병원에서는 중추신경이 마비된 것 같다고 하면서 노견이니까 특별히 치료해줄 생각도 안 하고 고쳐질 가망이 없었던 건지 다시 동물병원에서 안락사를 시켜줄 수도 있다고 했었는데 저는 그동안의 정 때문에 당분간 돌봐주다가 못 돌보면 데리고 오겠다고 했어요. 열흘이고 한 달이고 돌봐주겠다고 생각했는데 일주일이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소변도 엎드려서 보니 배털이 다 젖고 몸이 젖으니 씻겨야 하고 또 소변을 제가 깔고 자는 베드에다도 싸고 움직이지 못하니까 아무데나 싸는 거였어요. 빨래가 많이 나오고 물이 먹고 싶은지 밥이 먹고 싶은지 돌아다니면서 스스로 하던 것을 사람이 해주려니 소통도 어렵고 하여튼 힘들다가 강아지가 걷기도 끊어지고 간식도 끊어지고 우유도 끊어지고 물만 먹는 단계까지 갔었는데 여름이었는데 너무 헐떡거리고 힘들어하니 저도 안락사를 시키려고 생각하기도 했었어요. 강아지 때문에 에어컨도 종일 밤새 틀고 그랬어요. 근데 그때 제가 기도하는 방에 드나들었을 때였는데 거기서는 강아지를 죽이면 안 되고 그 강아지를 제가 보살펴야 한다는 거였어요.
하느님께서는 강아지로 인해 제가 변화되기를 바란다는 하여튼 요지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강아지를 위해 기도도 해주고 그랬는데 저도 강아지가 너무 불쌍하고 정도 있고 해서 마음을 써서 미움을 써서 먹이고 하면서 도로 사료밥을 먹게 되고 강아지가 집에서 배변하는 걸 너무 힘들어하니 관장도 해주고 그랬거든요. 똥 눌 때는 다리에 힘을 줘야 하는데 화장실 타일이 미끄러우니 힘이 안 줘지길래 흙에 나가서 하면 어떨까 하고 밖으로 나가서 배변을 해주게 되었어요. 평소 10년도 더 넘게 밖에 한 번도 안 데리고 나간 강아지였는데 밖에 나가서 하니까 확실히 수월했는데 그때부터 강아지가 대소변을 다 밖에서 나가서만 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루에도 몇 번씩 나가야 하는 거죠. 그리고 물이나 우유를 먹으면 더 자주 나가고 한두 시간마다도 나가고 지금은 몸이 건강해졌어요. 비록 노견이지만요. 강아지로 인해 매일 다니던 미사도 못 다니게 되었습니다. 강아지를 24시간 돌봐줘야 하니까요. 그리고 뭐 부족한 게 있으면 처음엔 낑낑대다가 시간이 지나면 막 짖어요. 이웃집들의 피해를 줄 수 있어 낑낑 소리만 나면 돌보는 거죠. 근데 한 군데 오래 자지도 못하고 이리저리 옮겨줘야 해요. 사람도 한 자세로 있으면 갑갑하고 저려서 움직이듯이 아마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 싶어요. 사람이 없을 때 그런 일이 생겨서 강아지가 불안이 생겼어요. 그래서 사람이 없으면 더 오래 자지도 않고 깨고 짖고 하여튼 사람이 늘 붙어 있어야만 해요. 장도 만들어 못 보러 다니고 볼일 보러 나가도 20, 30분 잘 때 나갔다 와도 걸음아 날 살려라 하는 마음으로 달려와야 해요. 그렇게 오면 어느 땐 깨서 짖고 있고 어느 땐 잘 때도 있었는데 제가 불안해서 거의 안 다니고 나갈 땐 차에 싣고 다니는데 차에 놓고 볼일을 20, 30분이라도 보고 오면 침을 질질 다 흘려서 시트를 다 적셔놓고 놓을 정도로 헐떡거리고 침을 흘리고 강아지가 엄청 불안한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미사 때도 데리고 갔다가 그렇게 강아지가 난리가 나서 있으니 불안해서 1시간 미사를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일날만 누구에게 부탁해서 2시간 봐달라고 하고 주일 미사만 참석하고 있어요.
겨울이 왔는데 밤에 자다가 나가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자다가 옷도 바꿔 입어야죠. 양말도 신어야죠. 마스크도 써야죠. 잠은 쏟아지죠. 어느 땐 제가 막 절규를 해요. 미쳐 죽을 것 같아서요. 저는 원래 일찍 자는 스타일인데 밤 8시에 나갔다가 오면 10시 반이나 11시에 나가고 새벽 한두 시에도 나가고 3시 반에서 4시에도 나가고 하여튼 두세 시간마다 나가요. 어떨 땐 1시간 반 만에 나가고요. 운 좋은 날은 서너 시간 걸러서 나갈 때도 있는데 그런 날은 아주 드물어요. 새벽 1시고 2시고 3시고 4시고 강아지가 깨서 낑낑대면 나가야 해요. 나가서 소변이 됐든 뭐가 됐든 보고 오는 거죠. 어떨 때 나가서 한 가지 보고 오는데 다시 또 낑낑대면 뭐가 또 마려운가 하고 다시 나가면 허탕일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주 화가 나고 약이 오르고 그래요. 집에서 누게 하려고 별짓을 다 해봤어요. 흙을 파다가 배변판도 놔줘보고 아기 욕조에도 흙을 담아줘보고 사람 어른 욕조에도 해줘보고 베란다에도 해줘보고 진짜 별짓 다 해봤는데 처음엔 그런 곳에서 볼일을 보기도 했는데 어떻게 하다가 보니 이제는 절대로 안 보고 하여튼 밖으로 나가야만 해요. 자다가 깨서 나가는데 잠은 쏟아지고 두세 시간이라도 제가 푹 잔 뒤에 나가는 건 그나마 참겠어요. 한두 시간도 못 잤는데 또 나가야 하고 그럴 때는 정말 죽이고 싶어요. 주님도 원망해봤어요. 왜 빨리 안 데려가시고 저를 이렇게 고생시키냐고요. 어떨 때는 화가 나서 정말 점점점 아니 어떨 때가 아니고 화가 날 때가 참 많아요. 자다가 화가 치뻗쳐 죽는 거죠. 그 이면엔 강아지이기 때문인 이유가 많기도 해요. 내 마음대로 안락사 시켜도 되는데 괜한 고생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많아서겠죠. 근데 그 기도방에선 지금도 강아지를 죽이는 걸 하느님은 바라지 않으신다고 저를 회개 물음표 하여튼 사람 만들기 위해 축복을 주기 위해 하여튼 마음 그런 의미로 들려요. 강아지도 살아있는 게 힘들지만 저를 위해 존재한다는 하느님께서 그런 의미로 강아지를 살게 하고 있다는, 이제는 극에 달해 죽이고 싶다는 생각이 참 많은데 죽이고 나면 얼마나 괴로울지 그것도 상상이 가고 그래서 못 죽이는 게 많았지만 그 제 감정의 고통보다는 하느님께서 허락하신 고통이라면 그 고통을 제 힘으로 제거하고 나면 하느님께서 또 다른 고통을 허락하지 않으실까 하는 두려움이 있어요.
여러 사람들은 그럴 리가 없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비신자건 신자건 이렇게 가로 안에 써줬습니다. 그들은 죽여 없애라는 거죠. 왜 강아지로 인해 사람이 그렇게 고통을 받느냐고. 잠을 못 잔 날은 진짜 너무 화가 나서 밝으면 가서 죽이리라 다짐을 하다가도 날이 밝으면 강아지가 너무 불쌍하고 이쁘고 귀엽고 그래요. 제가 회장님께 여쭈고 싶은 건 바로 그거예요. 강아지를 제 마음대로 없애면 또 다른 고통이 올까 그거요. 제가 남편과 마음이 하도 안 맞아서 지금은 같이 안 사는데 남편과 헤어지고 나니 자식으로 인해 마음 아픈 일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자식을 마음에서 또 내놓고 나니 강아지로 인해 이렇게 힘든 날을 살게 되다 보니 고통은 피한다고 피해지는 것이 아닌가 보다 싶기도 하고요. 남편이 허구한 날 술 마시고 다니고 술 취해서는 TV를 켜놓고 자는데 너무 싫어서 자다 보면 TV 소리 윙 나는 게 너무 화나서 자다가 이렇게 화를 내는 게 내 몸에 얼마나 안 좋을까 하는 생각에 제가 뇌경색이 있는데 뇌경색에 스트레스가 아주 나쁘다고 들어서 자다가 화가 나면 혈관이 팽창해서 그게 아주 나쁘다고 들어서 남편을 내보낸 건데 강아지로 인해 이렇게 잠 못 자고 화나는 시간들이 길어지니 정말 어찌할지를 모르겠어요. 8월 10일부터 이제 5개월 해냈네요. 앞으로 얼마나 더 걸려야 할지 점점점. 네, 강아지가 밥을 아주 잘 먹어요. 그러니 그런 강아지를 강제로 안락사시키기도 진짜 어려운 일이고요. 어떤 이는 그런 강아지는 아주 오래 산다고 하더라고요. 밥을 잘 먹으니까요. 네, 손녀딸이 있는데 손녀딸을 7년째 봐주고 있어요. 그 손녀딸 봐주면서부터 강아지한테 등한했었어요. 완전 투명 동물 대하듯이 밥만 주고 화장실만 닦아주고 했었는데 그 7년 사랑 못 받은 걸 다 받고 가려나 보다 하고 1년에 한 달씩 쳐서 7개월만 봐줘야지 생각한 적도 있었는데 어쩜 7개월 넘어도 안 죽을 것 같기도 하고 점점점. 다리만 못 쓰고 나이 먹어 뇌쇠 상태이긴 하지만 그래도 건강한 상태이거든요. 이제 어제 만난 어떤 여자는 자기네 강아지는 이런 상태로 1년 반을 살다가 갔다고 하고요. 회장님이 보시는 바로는 어떤 건지 회장님 의견을 듣고 싶어요. 안락사를 시켜도 되는지, 그렇게 하면 주님께서 저에게 또 다른 고통을 주시는 건지, 저는 기도도 열심히 안 하고 그래서 영적으로 뭐 아는 게 없어서 여쭤봅니다. 또 한 가지 여쭤볼 게 있는데 이것만으로도 길어서 그건 다음에 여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매님 사연 잘 읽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여쭤볼 것도 또 편지로 써주세요. 또 제가 <laughs> 읽어드릴게요. 자매님의 사연을 읽으면서 자매님은 심각하고 또 화가 나는 일이죠. 그죠? 근데 저는 왜 이렇게 재밌을까요? <laughs> 웃음이 나와요, 웃음이. 네, 강아지와 그 자매님 관계가 너무 재밌어요. 저만 그러는 걸까요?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다 웃을 것 같아요. 자매님이 코미디 쪽으로 써주셨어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렇게 웃음을 주셔서. 예. 자매님께서 보내주신 그 사연의 핵심을 짚어보면 이런 것 같습니다. 예, 17년 키우던 강아지가 사고로 다리를 못 쓰게 되었고, 예, 그로 인해서 병원에서는 중추신경이 마비된 것 같다고 하면서 노견이니까 안락사 시켜줄 수도 있다고 말했다는 거죠. 예, 그런데 강아지가 집에서 배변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밖으로 나가서 배변을 이제 해주게 되었는데, 그 이후로는 집에서는 안 하고 밖에 나가서만 하려고 한다는 것. 그래서 이제 시도 때도 없이 잠도 못 자고 생활도 못할 정도로 낑낑대니 나는 진짜 미워 죽겠다. <laughs> 이 말씀이죠. 그러니 안락사를 시키면 어떻겠는가? 근데 문제는 안락사를 내가 시키면 주님께서 그 안락사를 시켰다는 이유로 나에게 고통을 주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두렵다. 여기에 대해서 제 의견을 좀 말씀해달라. 저에 대한 의견을 좀 부탁드린다. 이 말씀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러게요. 저는 동물을 안 키워봐서 <laughs> 잘 모르겠어요. 예, 저희 집에 이제 동물을 제가 안 키워보고 그랬기 때문에. 자, 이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clears throat> 먼저 다른 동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강아지에게 접근을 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뭐 강아지뿐 아니고 고양이도 되고 집에서 그 애완견으로 키우고 있는, 예, 그래서 다른 동물과 함께 이렇게 전복을 시키면서 접근해 봤으면 좋겠다. 우리는 동물을 식용으로 사용하지요. 예를 들면 소나 돼지나 닭, 이렇게 식용으로 사용합니다. 그렇다면 그 동물을 잡아야 하는 사람이 있죠. 도살하는 사람이 있죠. 그 도살하는 사람에게 고통이 오는가? 그 동물을 죽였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시는가? 그렇지 않지요. 예, 물론 타당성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식용으로 사용하기 위한 그 타당성이 있기 때문에 그 분들이 도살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동물의 개념에서 보면 소나 돼지나 강아지는 같은 동물이라는 거예요. 또 그 고기를 먹는 사람들도, 그러니까 소나 돼지나 닭이나 오리나, 저도 먹고 여러분들도 드시잖아요. 그 먹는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도살하는 분들이나 다를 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 고기를 먹기 때문에. 잡는 사람은 나쁜 사람이고 먹는 사람은 나쁜 사람 아닌가? <laughs> 그렇지만 그 고기를 먹었다고 해서 하느님께서 고통을 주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강아지를 식용의 차원에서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같은 동물이라는 위치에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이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자매님께서 제시했던 그 고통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 따라서요, 안락사를 시키든 시키지 않든 그것은 자매님의 선택입니다. 안락사를 시킨다고 해서, 이제 노견이니까, 그리고 그 강아지가 고통을 받고 있으니까 안락사를 시킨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주님께서 고통을 자매님에게 주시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가 식용으로 먹는 동물을 도살하는 분들에게 하느님께서 고통을 주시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근데 여기에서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생명은 모두가 존귀하기 때문에 우리가 잘 관리해야 하고 또 어떤 타당성에 의해서 결정되어져야 된다. 예. 여러분, 우리 인간은 죽을 때까지 고통이 옵니다. 고통이 따르죠. 괴로움이 있습니다. 죽을 때까지. 이것은 자매님뿐만이 아닙니다. 그래서 자매님이 안락사를 시켰더라도 강아지 때문에 주님이 고통을 주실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좀 곤란하다는 겁니다. 예. 다시 말하면 그렇게 연관지어서 모든 것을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매님이 그 강아지를 안락사 시켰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마침 그때 맞춰서 어떤 사건이 벌어지고 어떤 고통이 왔어요. 그것은 또 다른 차원의 고통이라는 것이죠. 그 강아지를 안락사 시켰기 때문에 주님께서 자매님에게 주신 고통이 아니라 그 강아지를 안락사 안 시켰어도 올 수 있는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왜? 인간은 끊임없이 죽을 때까지 고통이 따르고 괴로움이 따르니까. 네, 그래서 항상 또 다른 차원의 고통이 주어졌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자매님께서는 자유롭지 못하고 항상 두려움이라는 것에 묶여서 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매님이 강아지를 안락사시키지 않고 강아지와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자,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밥도 잘 먹는다고 그랬죠. 미음을 써줬는데 이제 밥을 먹인다고 그랬죠. 사료를 먹인다고 그랬죠. 이제 저는 동물은 안 키워봤어요. 제가 어렸을 때 제 어머님이 이제 시골 같은 데는 똥개라고 <laughs> 그러잖아요. 뭐 그 개 어렸을 때 키운 그런 추억은 있는데 집에서는 키우지 않았어요. 저는 동물 박사도 아닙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 모든 생명체에는 사랑을 필요하기 때문에 그 사랑의 기준으로 제가 묵상을 해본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강아지가 자매님 사랑을 받고 싶어 해요. 10년 동안 한 번도 밖에 데리고 나가지 않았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얘가 아프니까 또 그로 인해서 배변을 못 보니까 자매님이 이런 방법 저런 방법 다 써보다가 도저히 안 되어서 밖에 데리고 나갔는데 그때 강아지가 배변을 보게 되었다. 즉 강아지는 모처럼 밖에 나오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10년 만에 나왔잖아요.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또 배변도 배변이지만 그 시간이 엄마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고 엄마를 독차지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것을 그 강아지가 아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받고 싶어서, 관심받고 싶어서, 자매님을, 엄마를 독차지하고 싶어서 밤이든 낮이든 낑낑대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왜? 낑낑대면 엄마가 밖에 데리고 나가서 자기와 함께 해준다는 것을 이 애가 알고 있어요. 예. 얼마나 똑똑한지 알아요, <laughs> 강아지가.
그런데 지 엄마는 힘든지도 모르고 시도 때도 없이 낑낑대는 거죠. 얘는. 저만 봐달라고. 예? 자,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 자, 뭐든지요, 이 생명체는 훈련이 중요합니다. 훈련. 예, 사람도 훈련이 중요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교육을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교육을 다른 말로 하면 훈련을 받는 거죠. 저희가 인간이. 예, 또 집에서도 각자 아이들에게 부모들이 그 가정교육, 이것도 훈련이죠. 그래서 아이들이 올바르게 성장하는 그 아이들은 가정에서 훈련을 잘 받은 아이들이에요. 가정교육을 잘 받은 아이들이에요. 예, 마찬가지예요. 애완견도. 예. 그러니까 낑낑 댄다고 밖에 데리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때마다 무조건 데리고 나간 것이 아니라 시간을 자매님이 정해서 데리고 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자, 초저녁에 한번 나가고, 그리고 자매님이 주무시기 전에 뭐 11시든 12시 한번 데리고 나가고, 그리고 나서는 아무리 낑낑대도 자매님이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너 아무리 낑낑대도 엄마는 꿈쩍도 하지 않는다. 이것을 걔한테 심어줘야 해요. 제가 그 어렸을 때요, 저희 어머니가요, 시장에서 강아지를 사가지고 와요. 그러면 막 젖된 강아지거든요. 그러면은 부엌에다가 나와요. 예전에 시골에서 이렇게 불 떼는 그런 부엌이잖아요. 그러면 강아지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는 이 애가 얼마나 시끄러운지 몰라. 밤새도록 낑낑대요. 왜? 엄마도 그립고 또 같이 태어난 자기 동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자기 그 같이 한 대여섯 마리 나니까 걔들도 그립고 또 엄마 젖도 그리고 젖을 떼가지고 데리고 왔지만 이게 밤새도록 낑낑대는 거예요. 근데 저희 어머니 또 제가 아무리 귀여워도 절대 나가지 않습니다. 그 부엌에 새벽에 나가 이제 불때로 바바로 어머니가. 그럼 꼬리치고 그 강아지가 와요. 그렇게 3, 4일 지나면 얘가 밤에 조용해집니다. 훈련을 시킨 거죠. 그래서 야, 우리 엄마는 통하지 않구나. 내가 아무리 낑낑대도 엄마는 거들떠 보지도 않구나. 이것을 느끼게 해줘야 된다, 강아지에게. 그런 다음에 다음 날에는 낮이든 밤이든 정해진 시간에 꼭 나가줘야 합니다. 그래야 얘가 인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밤에 자매님이 데리고 나가지 않을 때는 그냥 내버려 두지 말고 좀 사랑 표현을 좀 해주면 어떨까? 소파에 앉아서 머리를 쓰다듬어 주면서 사랑한다, 아프지 마라.
엄마가 항상 너와 함께 할 거다. 이런 사랑 표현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예. 그러다 보면 강아지가 변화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clears throat> 특별히 그 강아지는요, 학습 능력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그렇게 절도 있게 훈련을 하게 되면 강아지도 거기에 맞춰서 적응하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자, 그렇게 해본 다음에 그래도 잘 안 되고 힘이 들면 자매님이 안락사를 시켜도 이제 그때 해도 늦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럼 자매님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자매님이 아주 꼼꼼한 분이신 것 같아서 그러면 어느 정도 그렇게 훈련을 시키면 돼요? 이렇게 또 의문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럼 한 달만 <laughs> 해보세요. 한 달만. 그렇게. 그리고 나서 선택을 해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져요. 사연을 보내주신 자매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매님에게는 창세기 2장 18절에서 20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 하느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에게 알맞은 협력자를 만들어 주겠다. 그래서 주 하느님께서는 흙으로 들의 온갖 짐승과 하늘의 온갖 새를 빚으신 다음 사람에게 데려가시어 그가 그것들을 무엇이라 부르는지 보셨다. 사람이 생물 하나를 부르는 그대로 그 이름이 되었다. 이렇게 사람은 모든 집짐승과 하늘의 새와 모든 들짐승에게 이름을 붙여주었다. 네, 첫 인간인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이렇게 동물들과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가 했던, 그러니까 첫 인간인 아담이 했던 첫 번째 사랑의 방식이 뭐였느냐 하면 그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주고 이름을 부르면서 함께 놀았던 방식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매님도 강아지 이름을 지어주었을 텐데 그때 지어줬던 그 사랑으로 강아지 이름을 한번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담처럼 함께 놀아보세요. 그러고 나서 힘들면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자매님이 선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혹시라도 자매님이 안락사 시켰기 때문에 이제 어떤 타당성이 이건 부합되는 거잖아요. 예, 그것 때문에 고통은 주시지 않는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니 거기에서 자유로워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사연을 보내주신 자매님께 감사드립니다.